그만이야! 그만이야! 이 개!
안녕하세요, 고추형님입니다. 가 아니라 오사입니다. 오늘 할 건 AP 잭스고요. 라인전 상대는 베이가입니다.
나이스! 오, 씨발 쫄렸다.
그 후 특별할 거 없이 라인전이 끝난 후 이걸 들어오네 벌레식. 잠깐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? Fuck you. 그리고 죽었음. 혼자 있는 베이가 자르러 둘이서 기기. 짜잔. 뚜다.
<gasps> 방금 뭐임?
그러고 바로 와서 미드 한타. 뽀삐 벽공에 점프하고 2평으로 미포 마무리. 다음 한타.
뽀삐 들어가면 안 돼. 우리 뽀삐 강아지 새끼 말 잘 들어야 돼, 우리 강아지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들어가면 안 돼요. 씨발 새끼야, 들어가면 안 돼요. 이 씨발 새끼야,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잖아. 왜 들어갔어요? 씨발 새끼야, 왜 들어갔어요?
뽀삐의 복수다! 니 뽀삐 개쩔더라! 뽀삐야! 뽀삐의 복수. 따! 착지. 어라? 니 뽀삐 쩔더라.
나 가고 있어, 나 가고 있어.
다음 싸움. 미신 발차기 배달로 시작하는 싸움.
그만해봐. 이 스킬로 막으면 그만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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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.
처음이다. 우리 잭스가 킬만 먹으면 주체를 못하겠어.
그만이야. 잡아, 이끼.
그렇게 2kill을 했지만 bottom이 던져서 다시 불리해진 상황.
빵빵빵빵.
오.
빵빵.
바로는 못 먹었지만 2명 컷.
분명 잘랐음.
그리고 지든 이기든 마지막 한타.
아. 오, 나이스.
뽀삐 차이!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